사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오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로 사십삼 절까지 말씀. 이 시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사십삼 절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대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라이니 과부더라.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아히야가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의 행함 같지 아니하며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아버지 율례와 내 법과 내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열 지파를 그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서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내가 너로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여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영원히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더라.
솔로몬의 남은 생각과 그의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집의 일체는 솔로몬의 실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 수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젊은 시절 솔로몬은 참으로 경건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순종했던 그런 참으로 신앙심이 좋았던, 믿음이 좋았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마지막 모습은 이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열왕기상 기자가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여러 번 언급할 정도로 그는 완전히 딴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맡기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기 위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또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힘썼던 경건한, 경건한 왕 솔로몬이 그 마음을 돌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진노, 진노하셨고 솔로몬의 왕국은 커다란 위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먼저 남쪽의 에돔과 북쪽의 아람이 이스라엘에 대항을 하여 군사를 일으킵니다. 이들은 본래 다윗에게 패배하여 이스라엘의 신하 국가로 존재하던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전 우리나라의 이 고려가 몽고 제국에 패배하여 그들의 신하를 자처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신하들로 이스라엘의 충성을 바치고 이스라엘을 도왔던 그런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이스라엘과 맺었던 모든 조약을 깨뜨리고 이스라엘을 대항하여 이스라엘에 대항을 하여 군사를 일으켜 이스라엘을 남과 북에서 공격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결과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이 이루어 놓았던 그 넓은 이스라엘 나라의 강역을, 강역의 절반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또한 내부적으로 이스라엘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영토의 상실로 인하여 그 실추된 왕권을 회복하기 위함이었을까요? 솔로몬은 여러 가지 토목공사를 크게 일으키는데 그로 말미암아 지친 백성들이 솔로몬의 신하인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아마 솔로몬은 그 누구도 아닌 신하, 이스라엘이 치, 아, 솔로몬이 친히 임명한 여로보암의 반란으로 인하여 더 큰 곤란에 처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신하들의 반란, 신하들의 배신 때문에 더 크게 당황했을 것이고 더 크게 진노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그 신하들, 솔로몬의 신하들을 사용하여서 솔로몬에게 심판을 하셨던 것일까요? 사사시대 때처럼 그냥 이방 민족들을 사용하셔서 솔로몬과 그의 나라를 치셨을 수도 있을 텐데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고대 근동 지방에서 이 왕이란 존재는 신의 분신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렇기에 왕을 배신한다던가 왕에게 이 반란을 일으킨다는 행위는 말도 안 되는 행위. 왜냐하면 신을 배신하고 반란한, 신에게 반란을 일으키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것은 말도 안 되는 행위로 여겨졌다라고 합니다. 어, 이러한 근동지방의 왕에 대한 개념은 물론 이스라엘에서는 조금은 약화되었지만 여전히 이스라엘에서도 왕이란 존재는 신의 대리자, 곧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이 왕에게 충성을 다하고 왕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도 그 옛날 이 사울왕에게 쫓겼을 당시에 엔게디 동굴에서 사울을 반겨, 사울을 발견했지만 그를 죽이지 않고 살려두었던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아닌 하나님의 대리자 솔로몬에게 이러한 반란이, 신하들의 반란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대리자인 솔로몬이 먼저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분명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그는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신하인 존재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신하로서 하나님께 충성을 바쳐야 할 의무가 있는 그런 특별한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었죠. 그러나 솔로몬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그 언약을 고의로 지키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그는 하나님을 배신하고 이방의 우상을 숭배하는 범죄를 저지르기까지 하였죠. 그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배신한 결과, 이 같은 반역을 저지른 결과 하나님께서는 크게 진노하셨고 그동안 솔로몬의 신하였던 아람과 에돔, 그리고 솔로몬이 친히 임명한 신하인 여로보암이 솔로몬을 배신하도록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하인 솔로몬의 배신이 얼마나 하나님께 진노하게 하셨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하여 솔로몬도 똑같이 그들의 신하들의 배신을 직면하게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행위에 크게 진노하셨고 이전에는 있을 수도 없었던 그 신하들의 반란을 직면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진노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그 심판을 직접 겪지는 않을 것이고 또 솔로몬의 집, 다윗의 집은 완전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삼십사 절 말씀에서 읽었듯이 다윗의 순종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겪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 있, 알고 있듯이 그 다윗, 이 다윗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 흠없이 완전한 삶을 살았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두어 차례의 커다란 죄를 하나님 앞에서 저질렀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커다란 실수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인간적인 실수에도 불구하고 눈물과 탄식으로 회개함으로 끝까지 그 믿음을 부여잡고 하나님을 깊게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끝없이 노력했던 그 다윗의 기본적인 삶의 태도를 기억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주시는 기회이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버지 다윗의 믿음을 솔로몬에게 상기시키시며 솔로몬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즉시 버리지 아니하시고 심판의 시행을 그의 아들때로 미루시며 솔로몬의 회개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솔로몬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보다는 그의 아버지 다윗처럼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로보암을 잡아 죽이는 데에만 몰두하였고 결국 솔로몬의 왕국은 분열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만민 중에 특별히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이 다 되었습니다. 이러한 영화로운 신분을 가진 자로서 우리에게 지금 절실히, 절실히 요구되는 것은 순종하는 것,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우리가 함께 그 솔로몬의 마지막을 살펴보았듯이 솔로몬처럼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하나님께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아가고 또 혹 다윗처럼 죄에 걸려 넘어질지라도 회개함으로 다시 일어서서 차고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다윗처럼 그 풍성한 은혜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족, 나의 자녀, 나의 친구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